안녕하세요. 오늘은 경주 김씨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경주 김씨는 신라의 수도 경주에서 기원을 둔 성씨입니다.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에는 김알지의 전설이 전해집니다. 신라 시조 박혁거세 때 시림이라는 숲에서 황금 궤가 발견되었고 그 속에서 한 아이가 나왔습니다. 그는 김알지라 불렸고 경주 김씨의 시조로 기록됩니다. 이 전설은 신성한 탄생을 강조하며 신라 왕실이 김씨 왕조로 이어지는 뿌리가 됩니다. 시간이 흐르며 경주 김씨는 신라의 권력 중심으로 성장했습니다. 특히 7세기는 이 집안의 역사를 크게 바꾼 시기였습니다. 화랑 출신의 김유신 장군은 뛰어난 전략가이자 정치가로 백제와 고구려를 차례로 무너뜨리는 데 핵심 역할을 했습니다. 660년 황산벌 전투에서 백제를 무너뜨리고 이어 고구려까지 정복하며 신라의 삼국 통일을 실현했습니다. 이 시기는 신라가 동아시아 국제 질서 속에서 하나의 강국으로 자리 잡는 전환점이었습니다. 통일 이후에도 경주 김씨는 왕권 강화와 국가 운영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고려시대로 넘어오면 김부식이 삼국사기를 편찬해 고대사의 기본 틀을 남겼습니다. 이는 오늘날까지도 한국사 연구의 중요한 사료로 쓰이고 있습니다. 조선시대에도 경주 김씨는 학문과 관료 사회에서 활약했으며 지방 문중을 통해 교육과 문화 전승에 기여했습니다. 현대에 이르러서도 경주 김씨는 전국적으로 분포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대표적인 본관 성씨 중 하나로 자리합니다. 인구 통계에서도 꾸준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고 역사적 기록과 문헌은 이 집안이 학문과 정치, 군사와 사회 전반에 걸쳐 남긴 발자취를 증명합니다. 경주 김씨의 역사는 단순히 한 가문의 이야기가 아니라 한국사의 주요한 장면과 맞닿아 있습니다. 신화 속 탄생에서 삼국 통일의 위협, 역사, 편찬의 학문적 업적, 그리고 오늘날까지 이어지는 전통은 후손들이 자부심을 가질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과거의 흔적과 기록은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정체성과 뿌리를 상기시켜주며 앞으로도 이어갈 역사적 자산이 될 것입니다. 역사적 사실과 다를 수 있으며 단순 참고용 오락용으로만 시청해 주십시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